가을이 왔다. 여긴 어떻게 올라간 거야?
개구
텃밭에서 발견한 가지. 무침. 한국엔 대왕채소 선발대회 없나요? 오늘 재료는 가지, 파, 양파. 어릴 땐 미친 듯이 열리는 가지 때문에 반찬엔 늘 가지무침이 있었고 변태적인 정리병. 매일 먹다 보니 질릴 대로 질려서 가지라면 쳐다도 안 봤다. 하지만 지금은 아, 좋아. 신선한 채소를 천천히 썰고 있으면 기분이 참 좋아요. 하지만 한국인이라면 본디 효율충 아니겠습니까? 언제 하나하나 썰고 있냐고. 적은 수고로 극도의 효율 뽑아내기. 그것 참 좋잖아요. 이거지. 그릇에 차곡차곡 담습니다. 아참, 이 요리의 이름은 무친 가지입니다. 가지무침은 물컹거리는 식감을 가졌지만 제가 만드는 이 녀석은 아주 쫄깃하거든요. 평소엔 가지를 전자레인지로 찌는데 이번엔 오븐으로 구워볼 겁니다. 우리 집 광파 오븐 작년도 올해의 물건상 받았어요. 네, 제가 좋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일하십시오. 가지가 구워지는 동안 부재료를 다듬습니다. 시간의 효율을 극한으로 뽑기 위한 갈고 닦은 무친 가지 노하우. 샥! 아, 다 떨어져. 이제 파를 썰어보겠습니다. 재생속도 빠르게 하니까 칼질의 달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 구운 가지 등장. 유연해지면 된 겁니다.
합격. 이 요리의 최대 난관. 사과를 깨부순다 생각하고 가지를 쥐어짭니다. 죽여버려. 주의! 반드시 식히고 나서 할 것. 어길 시 가지가 아닌 내가 쥐어 터집니다. 이 몸의 매콤 주먹 맛이 어떠냐. 반가일죽. 소스를 만들어 봅시다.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려고 연구 중인데 이번엔 알룰로스를 써보려 해요. 마늘 일 작은 숟갈, 간장 일 큰 숟갈, 알룰로스 일 작은 숟갈 섞어줍니다. 알룰로스는 제시된 양보다 적게 넣으시오. 너무 달아. 암튼 소스 완성. 썰어둔 채소를 올립니다. 음, 너무 예뻐. 참기름, 들기름, 올리브유, 태길. 오늘 내 기분은 참기름핑. 후추추추추. 마지막 소스 뿌리기. 캬. 아, 잘 먹겠습니다. 음, 냠냠. 너무 맛있고. 음, 식감 합격. 쫄깃쫄깃. 가지요리는 다 비싼 거 아세요? 그거 맛있어서 그래요. 오븐으로 구워서 식감이 더 좋은데 오래 걸려서 조금 그러네. 냠. <laughs> 신나. 이번 레시피의 개선점은 양파를 더 잘게 썰기, 물기 안 짜고도 식감 만들어내는 방법 찾기, 조리시간 단축하기. 자고로 요리는 십 분 안에 끝나야 옳게 된 요리 아니겠습니까? 암튼 무침가지 레시피는 계속됩니다. 끝.